이것은 수소가 마침내 실험실에서 분리될 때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일상 속으로 수십 년 동안 청정에너지의 미래로 제시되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항상 손이 닿지 않는 것처럼 보였다. 약속은 프로토타입을 공개했지만 여전히 수소가 지연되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뭔가 변하고 있어. 새로운 기술이 더 날렵하게 떠오르고 있습니다. 더 똑똑하고 더 저렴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마침내 녹색 수소를 만들기 위해 코드를 해독한다면 어떨까요? 확장 가능한 저렴하고 효율적인 이것이 우리가 기다려온 돌파구가 될 수 있을까요? 이 비디오는 더 나은 수소를 위한 경쟁에 대해 깊이 파고듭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길 수 있는 과학. 수소의 문제. 수소는 어디에나 있습니다. 우주에서 가장 풍부한 원소입니다. 하지만 에너지를 푸는 것은 공중에서 퍼내는 것만큼 간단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다른 요소에 달라붙는다. 물속의 산소나 화석 연료의 탄소 같은 것. 그 집착은 큰 문제입니다. 수소를 추출하려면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많이 그리고 더 자주. 당신은 수소가 돌려주는 것보다 수소를 생산하기 위해 더 많은 에너지를 사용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수소 생산을 색상으로 분류하는 함정입니다. 회색 수소는 화석 연료에서 나옵니다. 파란색은 탄소 포획을 포함합니다. 그리고 녹색은 자연적으로 재생에너지에서 나옵니다. 녹색은 세계가 목표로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전해질이 비싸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물을 수소와 산소로 나누는 에너지 굶주린 기계. 오늘날 대부분의 수소는 여전히 천연가스에서 나옵니다. 태양이나 바람이 아니라 수소가 자주 비판받는 이유입니다. 사용할 때는 깨끗하지만 만들 때는 더럽습니다. 배터리는 자동차에서 이기고 바람이나 태양열은 가정에서 더 좋습니다. 수소의 비효율성은 그것을 억제한다. 하지만 최근에 마침내 그것을 추진할 수 있는 몇 가지 혁신이 나타났습니다. 그중 하나는 놀랍도록 간단합니다. 깨끗한 수소를 쫓다. 녹색 수소는 항상 꿈이었습니다. 태양열 또는 풍력으로 물을 쪼개는 상상. 그리고 순수한 수소와 산소만 얻습니다. 오염이나 탄소 발자국 없이. 하지만 그것을 현실로 바꾸는 것은 긴 힘든 싸움이었습니다. 전해아액은 이 프로세스의 핵심입니다. 부피가 크고 비효율적이며 고통스러울 정도로 비효율적입니다. 오늘날 가장 많이 사용되는 종류의 피엠 또는 양성자 교환막. 전해아액은 작동하지만 비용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들은 드물게 요구합니다. 비용이 많이 드는 금속이지만 열이나 가스 누출로 인해 여전히 상당한 에너지가 손실됩니다. 그리고 그것은 또 다른 도전입니다. 수소는 가장 작은 원소입니다. 가장 작은 구멍을 통해 미끄러집니다. 손실 없이 보관하고 운송하는 것은 악몽입니다. 이 에너지 출혈이 생성된 후에도 모든 단계를 만듭니다.
세대에서 스토리지, 최종 사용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원하는 것보다 덜 효율적. 약속에도 불구하고 녹색 수소는 여전히 다른 재생에너지와 경쟁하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바람과 태양은 그리드로 직접 이동합니다. 그리고 배터리는 전력을 더 안정적으로 저장합니다. 수소는 그 순간을 기다리며 옆에 앉아있다. 여전히 엔지니어와 연구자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프로세스의 한 부분만 수정할 수 있다면 저울에 팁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저렴하거나 더 효율적으로 만들기. Hysata가 들어가는 곳. 화려한 기술의 세계에서 Hysata의 거품 없는 돌파구. Hysata의 솔루션은 사실이기에는 너무 간단합니다. 그러나 때때로 천재는 단순함에 있다. 호주의 스타트업은 전해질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질문을 했다. 모든 낭비를 일으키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들의 대답은 중요하지 않았다. 화학 물질이 아니라 거품이었습니다. 전기분해 중에 전극에 기체가 형성됩니다. 이 거품은 전극 표면을 막습니다. 전류가 원활하게 흐르는 것을 막습니다. 효율성을 떨어뜨리는 산타의 아이디어. 방정식에서 거품 제거. 모세관 공급 전해 아액은 물이 전기를 만나는 방법을 재설계합니다. 전극을 액체에 담그는 대신 그것은 특별한 분리기를 통해 물이 천천히 떠오르게 합니다. 물이 종이 타워를 오르는 것과 같은 모세관 작용에 의해 이 분리기는 허용합니다. 전극에 도달하기에 적절한 양의 물. 홍수 없음, 거품 없음. 그 결과는 가스 거품이 없는 놀라운 것입니다. 반응은 더 자유롭게 일어난다. Hysata의 동료 검토 연구에 따르면 이 시스템은 최대 구십팔 퍼센트의 효율성을 달성합니다. 그것은 오늘날 최고의 상업용 전해질을 뛰어넘는 도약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멈추지 않는다. 그들의 디자인은 더 적은 부품을 사용합니다. 냉각을 줄이고 이천이십오 년까지 대규모 생산으로 확장할 수 있습니다. 갑자기 수소가 그렇게 막힌 것 같지 않다. 새로운 종류의 흐름. Hysata의 혁신. 전해액 내부에서 물이 어떻게 흐르는지 다시 생각하는 데 있습니다. 전극을 액체에 적시는 대신 그들의 디자인은 다공성 막을 통해 물이 천천히 상승하도록 합니다. 물을 끌어올리는 스펀지와 같은 모세관 작용을 사용합니다. 이 미묘한 변화는 큰 차이를 만듭니다. 물은 하나의 전극에만 도달합니다. 거품이 형성되는 것을 방지하고 반응 표면을 막습니다. 거품이 적은 전기화학적 과정이 더 부드럽고 효율적이 됩니다. 놀라운 것은 이것이 얼마나 많은 장비를 제거하는지입니다. 기존 시스템에는 펌프가 필요합니다. 순환 단위, 비용 및 유지 보수를 높이는 가스 분리기 및 기타 구성 요소. Hysata의 방법은 그 모든 것을 피한다. 부품을 움직이지 않고 작동합니다. 냉각도 수동적으로 처리됩니다. 액체 시스템 대신 단순한 공기 사용. 결과적으로 더 많은 수소를 생산하는 희박하고 효율적인 설정입니다. 적은 에너지와 복잡성으로. 그리고 그것은 단지 영리한 실험실 실험이 아닙니다. Hysata는 이 시스템이 빠르고 저렴하게 확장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들이 맞다면 이것은 녹색 수소가 기다려온 업그레이드일 수 있습니다. 한국의 대안.
Hysata는 단순함에 초점을 맞추고 있지만 한국의 연구원들은 다른 문제 자료를 다룬다. 새로운 막은 우리가 전해질을 만드는 방법을 바꿀 수 있습니다. 한국과학기술연구소에서 전통적인 피엠 시스템은 희귀에 의존합니다. 백금이나 이리듐과 같은 값비싼 금속. 이것들은 효과적이지만 비용이 많이 듭니다. KISTM은 새로운 에이이엠을 테스트했습니다. 또는 음이온 교환막, 알칼리성 조건에서 작동하는 그리고 비용이 많이 드는 촉매를 모두 방지합니다. 혁신은 높은 이온 전도성을 가진 특수 폴리머에 있습니다. 내부 표면적을 늘려 성능을 향상시킵니다. 그리고 저항 감소는 테스트에서 표준 에이이엠을 여섯 배 능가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일부 피엠에스를 이십 퍼센트 차이로 이겼습니다. 어마어마하지만 캐치 수명이 있습니다. 피엠에스가 수만 시간 동안 지속되는 동안 이 에이엠은 여전히 수명이 뒤처져 있습니다. 여전히 낮은 비용과 적절한 효율성으로 이것은 녹색 수소 공간에서 중요한 역할을 채울 수 있습니다. 특히 부품 교체가 귀금속 사용보다 저렴한 경우. 평가판의 효율성. 효율성은 꿈이 현실이 되거나 무너지는 곳입니다. Hysata의 시스템은 단 사십일 점 오 킬로와트 시간을 사용하여 일 킬로그램을 생성합니다. 오십 개 이상을 사용하는 기존 시스템과 비교한 수소. Hysata의 구십오 퍼센트 효율성 등급입니다. 업계 표준 대비 칠십오 퍼센트. 이 숫자는 단순한 마케팅이 아닙니다. 실제 실험실 작업에 의해 동료 검토 및 지원됩니다. 모든 백분율 포인트 카운트. 수소의 작은 개선도 시간이 지남에 따라 수백만 달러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단지 원시 에너지 비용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중장비 펌프의 필요성을 줄임으로써 분리기 및 복잡한 배관, Hysata의 모델은 모든 면에서 비용을 절약합니다. 한편 KIST의 막 용액, 장기적으로는 효율적이지 않지만 즉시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자주 교체가 가능한 장소에서 이러한 혁신은 동일한 퍼즐의 다른 부분을 처리합니다. 하나는 우리가 물을 나누는 방법을 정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우리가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그들은 함께 대화를 전환하고 있습니다. 수소는 실행 가능합니다. 얼마나 빨리 확장할 수 있는지. 혁신을 확장하기 위한 경쟁은 방정식의 일부일 뿐입니다. 스케일링이 진정한 도전입니다. Hysata는 전해액이 기가와트 규모의 생산에 타격을 줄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천이십오 야심찬? 그러나 그 디자인은 액체를 냉각할 필요가 없도록 도와줍니다. 더 적은 부품과 더 단순한 제조. 그들이 그것을 끌어낸다면 그것은 린 엔지니어링입니다. 수소의 가격은 오늘날의 케이지당 십일 달러에서 단 일 달러로 떨어질 수 있습니다. 오십 키트의 돌파구는 그리 뒤처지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AEM 설계는 수소 연료 전지 이상에 적용될 수 있습니다. 탄소 포획 및 암모니아 기반 전력.
녹색 에너지 기계의 유연한 조각입니다. 그러나 두 기술 모두 장애물에 직면합니다. 대량 생산은 돈이 든다. 시간과 신뢰. 업계는 이 기술이 가혹하게 실험실 밖에서 작동한다고 믿어야 합니다. 실제 환경. 정부 지원과 민간 투자가 들어오는 곳입니다. 여전히 무언가가 변하고 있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비용은 이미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녹색 수소는 오래된 한계를 벗어납니다. 시장이 준비하고 있다. 이러한 돌파구는 필요한 마지막 추진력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무엇입니까? 수소의 미래는 하나 이상의 발명에 달려 있습니다. 효율적인 확장이 필요합니다. 내구성이 뛰어나고 저렴한 발명품. Hysata는 최소한의 손실로 매끈한 고성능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KIST는 저렴한 비용으로 적응할 수 있는 대안을 제공합니다. 둘 다 함께 필요합니다. 그들은 두 가지 가장 큰 문제를 공격합니다. 수소를 만들고 구입하는 방법. 하지만 우리는 아직 초기입니다. 이것들은 아직 가정용 이름이나 글로벌 제품이 아닙니다. 테스트 자금 및 파트너가 필요합니다. 인프라도 진화해야 합니다. 파이프 탱크, 그리고 주유소는 이 변덕스러운 상황을 처리하기 위해 모두 적응해야 합니다. 하지만 유망한 연료, 밝은 측면 트렌드는 긍정적입니다. 녹색 수소는 하향 비용 곡선에 있습니다. 몇 년마다 가격이 극적으로 떨어집니다. 그리고 야심찬 기후 목표를 설정하는 국가들과 함께 청정에너지에 대한 수요는 증가하고 있습니다. 수소가 모든 것을 대체하지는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태양과 함께 다양한 에너지 믹스의 일부로서 바람과 배터리는 정확히 세상이 필요로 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과학이 따라잡고 있다. 나머지는 더 나은 기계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모멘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몇 년 동안 부족했던 후 수소는 항상 가지고 있는 약속에 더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새로운 디자인, 더 스마트한 재료, 그리고 대담한 야망은 현장에 신선한 에너지를 불어넣습니다. Hysata와 KIST는 시작에 불과합니다. 오늘날 우리가 보고 있는 돌파구, 내일 청소부의 빌딩 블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시스템이 스스로를 증명해야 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확장에서 살아남고 회의론자를 물리칩니다. 앞길은 가파르지만 마침내 우리가 움직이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수소의 시간이 진정으로 다가오고 있을지도 모른다.